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보이시나요? 저희 단감 진짜 좋죠? 오늘은 주문량이 좀 많네요. 오늘부터 시작하거든요. 정식으로는 오늘부터 시작하고 계속 일군데가 좀 다른 밭에는 좀 닦고 이 밭에는 오늘 시작합니다. 억술감 좋죠? 저희는 완전히 완숙될 때까지 기다리거든요. 그래야 좋은 감 맛있게 드려야 된다 싶어. 크죠? 이렇게 좋습니다. 저희 감은. 하늘도 너무 맑고요. <laughs> 저희 하늘입니다. 저희 동네는 공장이었기 때문에 과일이 아마 좋을 거예요. 몸에도 좋겠지만 저희는 약을 좀 작게 치는 좀 그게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좀 빨리 치갖고 빨리 가가내고 하는데 저희는 완숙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좀 싸도 일단은 완숙될 때까지 기다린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아낙이었습니다.